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1월 8일 일요일입니다. 오랜만에 날씨는 조금 따뜻해졌는데 좀 미세먼지가 심한 주말입니다. 그래서 좀 야외 활동은 삼가시기 바라겠고요. 오히려 좀 연초 계획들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보시는 그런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말 그래도 좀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랜만에 좀 마음 편한 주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난주에 수요일부터 시장이 좀 강세를 보였었고, 특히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 지수가 1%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토요일 새벽 마감된 미국 시장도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었죠. 나스닥 지수가 2.5%대, S&P 500 지수 2.2%대, 다우존스 2.1%대 강세를 보이면서 인플레이션 둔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미국 시장도 좀 상당히 긍정적으로 마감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내일부터 시작될 국내 증시에 대해서도 훈풍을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이런 좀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그래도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사실 12월부터 계속적으로 시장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그간 좀 마음고생이 좀 심하셨을 텐데, 그래도 이번 주말은 오랜만에 좀 가벼운 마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이제 시작이죠. 그래서 2022년도에 정말 투자자 여러분들을 힘들게 했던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2023년도는 2022년도보다 나을 것이다. 그런 얘기들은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시장 어쨌든 2200포인트대 아래에서는 어느 정도 좀 저점을 형성하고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좀 반등을 했다는 점에서 올해의 주식시장에 대해서 큰 그림 속에서는 좀 기대감은 유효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지난주 금요일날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아마 또 마음을 졸이셨을 거예요. 미국 시장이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고, 또 그런 가운데서 금요일날 장 개장 전에 삼성전자의 4분기 잠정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예상치를 좀 보수적으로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보다도 더 좋지 못한 어닝 쇼크가 나왔어요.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을 또 뒤로 한 채 시장이 좀 반등을 해주면서 역시 시장은 실적이 좋다고 올라가고 실적이 안 좋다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깨달을 수가 있었고, 이미 주가는 2022년도에 계속 하락을 했기 때문에 실적이 안 좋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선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악재가 노출되는 거를 좀 저점 매수의 기회로서 좀 활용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앞으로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지난주 금요일날 시장의 반등에서 좀 힌트를 얻어가지고 투자 전략으로 좀 세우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가장 중요한 게 아무래도 1월 12일 목요일에 있을 미국의 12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지금 지난 주말 미국 시장 반등 요인 자체가 미국의 좀 인플레이션이 둔화될 것이다, 그런 기대감에 반등을 했기 때문에 요번에 물가지수 발표를 통해서 인플레이션이 실제로 둔화하고 있다는 그런 신호가 나와야지만이 좀 시장에 추가적인 좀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CPI가 둔화되면은 뭐 시장이 추가적으로 환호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또 이미 지난주에 주식시장이 반등을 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뭐 내일부터 시작되는 시장도 조금 추가적인 기대감으로 반등을 한다면은 역으로 그런 수치에 대해서 만족스럽지 못할 경우에는 다시 한번 변동성에 노출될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월 CPI에 대해서는 일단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한 6.6% 정도 상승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전달에 7.1%에서 둔화될 걸로 전망이 되고 있고, 이런 좀 수치가 그래도 7%대에서 6%대로 떨어진다면은 인플레이션 둔화에도 속도가 붙을 것이다. 그런 자신감이 커지면서 시장에 좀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게 아닐 경우에는 이제 변동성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 둔화 관련되어서는 이제 큰 그림 속에서 미국 연준의 금리 결정에도 좀 상당히 영향을 미칠 거잖아요. 그래서 올해 연준의 금리가 한 5%에서 5.25% 정도까지 인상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조금 더 낮아졌을 때 이런 부분들은 또 시장에 단기적으로 좀 환호를 할 수 있다. 이렇게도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미국의 물가지수에 대해서 우리는 좀 뭐 체크를 해봐야 될 것이고요. 실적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좀 신경을 써야 되겠죠. 국내적으로 또 미국에서도 4분기 기업들의 이제 실적 시즌이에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13일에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의 은행주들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되고, 국내적으로도 마찬가지로 지난주 금요일날 국내는 이미 삼성전자, LG전자 실적 발표 시작을 했잖아요. 뭐 그렇기 때문에 또 LG전자 같은 경우도 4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91% 정도 급감을 하고 뭐 이러면서 좋지 못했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시장이 좀 반등을 하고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실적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좀 점검을 해보고, 실적과 함께 만약에 이번에 실적이 좀 바닥을 쳤을 것 같은 그런 기업들이라면 많이 빠졌더라도 저가 매수의 기회로서 좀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또 앞으로도 좀 실적이 계속적으로 좀 좋게 나올 기업들 계속적으로 좀 발굴을 하면서 종목 장세에 여러분들이 좀 뭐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상당히 좀 어닝 쇼크가 크게 나왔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닥을 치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는 단기적으로 삼성전자 이제 감산 등을 통해서 반도체 업황 회복이 더욱 빨라질 수도 있다. 이런 기대 심리가 지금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반도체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좀 긍정적인 그런 얘기들을 드렸었는데, 반도체에 대해서는 어쨌든 시장에 대해서 작년도에 정말 너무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작년도에 사실 기대감이 가장 컸던 업종 중에 하나가 반도체였는데 가장 많이 하락을 한 업종 중에 하나가 돼버렸어요. 그러면서 저점을 어느 정도는 좀 형성을 했고, 이런 부분들 속에서 반도체 관련주들 오히려 turnaround의 시기가 더 빨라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들을 다시 한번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일단은 뭐 앞서서 언급드렸던 물가지수 발표 그리고 실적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되고, 수급적으로 보면요, 지금 외국인들의 수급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1월달 들어서 어쨌든 지난주에 월화수목금 5거래일 연속으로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유입이 되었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투자 포인트를 꼽아 보신다면은 충분히 우리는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모습으로 대응을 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다시 또 귀환을 했고, 환율 측면에서 봤을 때 원달러 환율도 1260원대까지도 이제 하락을 했죠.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본다면 시장은 그래도 예전에 정말 환율이 막 1300원대, 1400원대 넘었을 때 이때를 생각해 본다면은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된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좀 마무리로 진통이 있는 게 중국 관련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좀 코로나 관련된 좀 마무리 또 진통 과정에 있고요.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리오프닝과 함께 뭐 여행 수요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좀 회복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투자에 대한 좀 포인트로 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관심 종목으로는 제가 아모레퍼시픽을 오랜만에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뭐 30만 원 정도에서 한번 이제는 좀 너무 많이 오른 것 같다고 얘기를 드리고 나서부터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하락을 했었고, 작년에 이제 말부터 한 10만 원 정도부터는 제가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좀 드렸었는데, 그런 가운데서 어느덧 또 13만 원대까지도 올라왔어요. 그렇지만 지금의 자리에서 상당히 양호하게 잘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는 또 추가적으로 2차 상승 가능한 자리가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중국 관련하여서 중국인 관광객들이 지금 국내로도 엄청나게 입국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입국자들 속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뭐 많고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는데, 어쨌든 결국은 중국인 관광객들의 국내 입국을 막을 수는 없고, 그렇게 될 경우에 면세점 등의 매출, 실적, 성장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국 내에서도 일상 회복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화장품 소비에 대한 회복 좀 긍정적으로 접근이 가능할 것이고, 국내적으로 본다면요, 지금 이제 실내 마스크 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은데요. 뭔가 지난번에 발표했던 정부의 기준에서 두 가지 정도가 지금 충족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는 또 정부에서 뭔가 또 어떤 메시지들이 나올 수도 있고, 결국은 마스크를 벗었을 경우에는 또 화장품 매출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추가적으로 신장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주가가 지금 13만 7천 원대인데 작년도에 2월 달에 19만 원까지도 올라갔던 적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 감안을 해본다면은 좀 큰 그림 속에서는 19만 원 정도 가능할 수도 있고요. 일단은 좀 저는 그래도 좀 보수적으로 잡아볼게요. 목표가를 보수적으로 잡는다고 쳐도 한 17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제는 61선, 121선이 있는 12만 원 선이 좀 지지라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시대의 흐름에 좀 맞는 그런 종목들을 좀 발굴을 해가지고 앞으로도 좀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